저도 저 1.5 부서지면 1호 연질 때 써야지. 오케이, 가자. 오! 씨, 이거 어떡하냐? 고기 있는데 지금? 오, 씨, 고기 있는데? 내릴 때 선장님이 뭐라 그랬는지 알아? 바보 되게 생겼다. 여기서 고기 못 잡으면 바보래. 잘 나온대. 미치겠습니다. 지금 완전 기대돼요 지금. 따라란. 부시리 목표로 달리겠습니다. 아, 졸라 기대됩니다. 근데 일단은 목줄은 3호로 시작할 거예요. 3호로 시작해보고 터지면 4호, 터지면 6호, 터지면 8호 이렇게. 낚싯대는 1.5. 오늘 손맞춤이 어떤 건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G2G로 스타트를 해보겠습니다. 바늘은 감성돔 6호 바늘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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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왔어요, 왔어. 오케이. 와, 이 부시리인가 보다. 와, 우와, 와, 3호, 목줄 3호. 와, 진짜. 와, 좋다.
허블님이
으아, 미치겠다. 와,
익스페스나님이 춤을 풀어요.
으아,
익스페스나님이 터집니다.
으아, 와, 미치겠습니다. 이씨. 야, 너 정도는 내가 제압해버리지. 야, 지금 열어왔거든요. 얘는 그냥 제압하지 뭐. 아, 못하겠네. 우후! 우후! 첫 고기 나와버리고요. 이거, 아, 아마 힘 좀 조금 더 빼고. 아, 힘 좀 더 빼고. 오, 안 돼, 안 돼, 안 돼. 힘 좀 빼고, 힘 좀 빼고. 잠깐만요, 잠깐만요. 힘 좀 빼고. 딱 뜰채각 잡아놓고. Yes! 와, 이게 손맛 아닙니까?
익스페스나님이 부시리인가요?
에?
싸배 허블님이 와 튀어나갔다.
네, 부시리. 이게 손맛 아닙니까? 이것이 손맛 아닙니까? 야, 씨, 이거 다 늘어난 거니? 와.
와, 잠깐만. 아, 너무 빡세. 와,
높이 미님이
8m짜리, 에? 8m짜리 뜰채 사야겠다. 아, 야, 좋습니다. 이게 손맛이지. 아, 오늘 저녁에 이거랑 소주 한잔 하겠습니다.
아싸배 가오님이 이야.
아,
높이 미님이 두 마리 더 잡으면 급피곤해지실 겁니다. 키읔.
그럴 것 같아요, 지금. 와, 팔이 후들후들하네. 선장님이 여기서 못 잡으면 바보라 그랬거든요. 일단 바보 면함.
허접한 고객님이 남자답게 1호 쓰세요.
오케이. 와, 씨. 내가 합사로 할까 말까 하다가 합사로 갑시다, 이제. 와, 한 번 쬐니까 그냥 탕 터져버리네. 가자. 오케이, 왔어. 아, 이거 혼자 하죠, 이런 거는. 와. 야, 씨, 저 갯바위로 가는 거 봐. 우와. 야, 안 돼, 안 돼, 안 돼. 거긴 안 돼. 야, 안 걸렸죠? 이야, <laughs> 미치겠다. 아, 우와, 씨. 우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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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희한 밑줄 희응님이 왔다 왔어.
아.
허접한 고객님이 손맛 지기겠다 히읗.
드롭봉 갑니다. 1.5대 위력. 와. 이거 봐봐요. 드롭봉 합니다. 가능해요. 낚싯대가 얼마나 튼튼한지 보여드릴게요. 이런 거 드롭봉이지, 우리. 하나, 둘, 우와, 자. 아, 좋습니다.
희응님이 키키으.
미쳐버리겠습니다.
허접한 고객님이
아, 좋습니다. 아, 미치겠어요.
바다로 떠나님이 수중공돌 1호 이하 있으면 그거만 달고 하세요.
왔어요. 우와, 우와, 씨.
바다로 떠나님이 부시리 낚시하는데 때가 무슨 의미입니까?
아, 좋다. 힘써라, 힘써.
와, 씨. 야, 걸로 파고들면 안 된다.
오티미님이 오늘 저 낚시대 희망입니다.
와, 씨, 미치겠네. 바로 그냥 맞짱 떠버리지. 씨, 들어가. 아, 이 사이즈 좀 괜찮은데?
바다로 떠나님이 좋다 좋아 히히. 오피미님이 가까이 왔을 때 배 세우면 부러진다 던데 딱 잡고 있으세요.
아, 얘도 힘 좀 빠졌어.
좀 해만. 합시다.
좋습니다. 아,
티언 밑줄 희인님이 와목고.
행복한데 너무 힘들다. 와, 진짜 힘들다. 와, 이거 이대로 저기 서 있으면, 에? 쓰러져서 앞으로 거꾸러질까봐. 목줄 5호 가겠습니다. 5. 목줄 3호 계속 쓰고 있다가, 지금 세 번째 터지네. 지금 목줄 5호로 바꾸려고요. 가자. 목줄 5호가 좀 오반가? 그렇지, 그렇지. 오씨, 오씨, 큰일 날 뻔. 우와. 큰일 날 뻔, 큰일 날 뻔. 마이크 빠질 뻔.
아도겐 상표님이 한 마리 걸어서 랜딩하는 거 보고 싶네요 히히.
아, 야, 얘는.
아도겐 상표님이 오.
와, 이게 손맛이지, 이게. 에?
우수바른댕중님이 오.
이게 손맛이지. 이건 드롭봉 사이즈인데? 오케이. 아니, 진짜로 무슨 고등어 들어온 거 마냥 고기가 이렇게 나오냐?
바다로 떠나님이 건너편 발판 좋아 보이네.
가자. 왔어! 아.
쿠마스타일님이 긴꼬리는 이제 포기신가요 키키으.
아니요, 오늘은 부시리 대상. 이제 다음에 또 긴꼬리 가야죠. 와, 이게 손맛이지, 이게. 이게 손맛이죠.
쿠마스타일님이 키키코.
올려, 올려. 와, 좋다, 좋아.
높이 미님이 두 손으로 하세요 나중에 뭉치. 높이 미님이 엘보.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지금 많이 잡아가지고.
스타일님이 오늘 숭어 200에 14마리 하고 왔습니다 키키으.